챗GPT로 시작해봐요. 윌슨쌤이 도와줄 거예요. 엄마 아빠 손잡고 함께 책 만들 준비 완료됐어요.
안녕하세요. 윌슨쌤입니다. 그 글쓰기를 이제 거기 하루 1시간 이하로 제한하면 좋은 점이 뭐냐면 3시간, 4시간 할 필요가 없어요. 저 같은 경우도 20, 30분이면 한 차트를 쓸 수가 있거든요. 사실은 이제 차트를 몇 개 쓰느냐에 따라서 책의 분량이 정해집니다. 그 책의 분량이 정해지는데 10차트 쓰면 100장이고요. 300차트 쓰면 이제 300장이 되는 거죠. 그림을 삽화하거나 이런 것도 이제 챗GPT를 활용할 수 있게 되고요. 그러면 저작권에 걸리지 않게 되고, 그렇게 하게 되면 읽는 사람도 편하고요. 쓰는 사람도 이제 편합니다. 그래서 제일 좋은 책은 자기 경험을 이제 사실대로 짧게 쓰는 게 제일 좋습니다. 요즘 이제 영상 문화가 많이 발달했기 때문에 사람들은 책을 깊이 있게 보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대부분의 책의 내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막 이제 두 종류로 나눠지는데요. 예를 들면 성경이나 예를 들면 거기 법전 이런 것처럼 깊이가 있어서 이제 한 번에 읽기가 어려운 책이 있고요. 예를 들면 뭐 앵무새 기억이라든지 예를 들면 뭐 경제란 무엇인가 이런 것 같은 경우는 많이 읽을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핵심 내용만 읽으면 되는 부분이라, 그러니까 쓰는 사람도 편하고 이제 읽는 사람도 편해야 좋은 책이거든요. 막 어렵게 해서 우리가 뭐 논어 쓰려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우리 아이가 이제 자기 주장을 하면서 이제 쓰려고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걸 막 너무 이제 많이 해서 할 필요는 없습니다. 근데 하다 보면 아이가 이제 흥미를 느껴서 예를 들면 뭐 한 시간 넘어가거나 예를 들면 이제 뭐지 그 주말 같은데 쓰려고 하는 건 굳이 막을 필요는 없겠죠. 근데 이제 막 이걸 써라 뭐 이렇게 할 필요 없이 이렇게 요거 해보면 한 차트씩 거기 이렇게 하는데 한 20, 30분이면 충분하기 때문에 재미가 있어요, 사실. 그래서 이제 챗GPT를 하면서 이제 논리적인 근거를 만들 수가 있는 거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아이가 24시간 가져야 되고 수업 시간에 핸드폰을 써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챗GPT를 하면 논리적인 근거를 찾게 됩니다. 사실 이게 뭐 거기 논리적인 근거로 이제 부모나 선생님이 반박은 못하지만 직관적으로 도움이 안 된다는 건, 그러니까 해가 더 많다는 걸 알잖아요. 근데 이제 그 보통은 부모님들이 무조건 안 돼, 안 좋아. 그리고 아이들은 막 쓰고 싶으니까 막 우기잖아요. 그래서 말다툼만 일어나고 이제 엄마는 무조건 안 된다 그러고 아이들 쓰고 싶다 그러고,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 있어서 논리적인 전개를 하면서 이제 토론을 할 수 있는, 그러면 이제 상충적인 이제 중간지점을 찾을 수가 있잖아요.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이제 거기 논리성을 증가하게 되고요.